네, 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르시시스트 엄마와 딸 관계에 대한 영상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세 번째에서 우리가 볼 것은 바로 나르시시스트 엄마가 보여주는 이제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이제 물론 이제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자기애성 인격장애라는 것은 굉장히 넓은 스펙트럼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좀 양호한 사람이 있고 매우 심한 사람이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도 있고 자녀에 대해서 매우 과하게 집착을 하거나 혹은 아예 자녀에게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러니까 자녀를 거의 방임, 방관하는 이제 그런 모습까지 굉장히 다양한 엄마들의 타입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먼저 공통적으로 이 사람들이 어떠한 특징을 가지는지, 그리고 내 엄마가 정말 나르시시스트가 맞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가지 내용은 A Conscious Rethink라는 심리에 관련된 웹사이트를 운영하는 운영자인 스티브 월러가 정리한 10가지의 특징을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었던 책 과연 제가 엄마 마음에 들 날이 올까요에서 또 소개하는 내용을 좀 더해서 종합적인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렸었던 과연 제가 엄마 마음에 들 날이 올까요? 이 책이, 저는 지금 사실 원서로 보고 있는데 이게 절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이 없으신 분들도 충분히 이 책에서 이야기한 대로 내 현상, 그러니까 내가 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나 자신을 인지하고 회복해 나가는 이 과정을 책을 구하지 못하는 분들도 제 영상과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는 자료를 통해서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도록 좀 더 자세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자녀를 자신의 트로피, 그리고 자신의 연장선상, 그리고 자신의 완벽함, 자신의 우월함, 자기가 굉장히 엘리트다, 이런 것을 증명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러니까 증명할 수 있는 도구, 나의 자랑거리로 자녀를 본다는 것입니다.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굉장히 본인이 남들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끊임없이 내가 얼마나 성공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 내가 얼마나 말재주가 좋고 유머러스하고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지 이것을 굉장히 느끼고 싶어 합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부러움, 질투 이런 걸 받는 것을 너무나도 좋아하고요. 하지만 이 나르시시스트 엄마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바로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어떤 실수를 하거나 어떤 잘못을 하면은 본인의 부족함이 드러나잖아요, 사람들 앞에. 그러니까 절대로 이 자녀가 실수를 하면 안 되죠. 내가 부모로서 어떤 부족한 자질이 있다든지 그런 것이 절대 드러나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너무 두렵기 때문에 자녀를 나와 동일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이 자녀를 일거수일투족을 세부적으로 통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녀는 부모에게 있어서 어떤 액세서리와 같은 존재, 아니면 자기가 자랑할 수 있는 상장, 트로피와 같은 존재, 혹은 본인의 유능함을 드러내기 위한 어떤 도구로서의 그런 이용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옷을 이렇게 입어라, 이렇게 말해라, 이렇게 행동해라, 그리고 어떤 취미를 가질지, 어떤 운동을 할지, 어떤 학교에 다닐지, 이 자녀들이 개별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이 자녀들이 그런 일을 할 때 행복한가? 자녀들의 행복감을 생각해보지 못하고 자녀들이 정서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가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오직 나르시시스트 엄마가 신경 쓰는 것은 남들이 자녀를 통해서 나를 어떻게 볼까? 이것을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정말 인생의 중대한 실수가 일어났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큰 사기를 당해서 전 재산을 날렸다든지, 혹은 뭐 대학 입시에 실패를 했다든지, 여러분들이 어떤 인생에 실패한 사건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우리 엄마가 어떻게 반응할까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나를 걱정해준다. 두 번째, 그런 자녀의 실수로 인해서, 실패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볼지를 걱정하면서 분노한다. 자, 어떨 것 같으세요? 바로 이 나르시시스트 엄마는 자녀를 걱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자녀로 인해서 내가 망신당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자신의 체면과 자신이 지켜야 되는 자기 자신의 어떤 완벽성에 대한 걱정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특징은 굉장히 과한 타인으로부터의 관심, 집중, 그리고 존경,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 이제 인정받는 것에 굉장히 목말라 있어요. 굉장히 자녀들에게도 이런 분노를 합니다. 내가 너한테 해준 것을 너는 감사할 줄 몰라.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 그것에 대해서 나에게 존경을 표하지 않는다는 그런 분노를 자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기가 이 모든 관심을 다 받고 싶어 합니다. 여러 가족들끼리 모였을 때도 그 관심이 자기의 자녀라고 할지라도 자기의 자녀에게 그 관심을 뺏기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자녀에게 어떤 질문을 하면은 본인이 나서서 뭐 대답을 해버린다든지, 아니면 자녀를 묵살하고 자녀를 이제 그런 대화에서 끼워주지 않으면서 본인이 거기에서 집중받고 드러내기 위한 필사적인 노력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어렸을 때는 자녀들을 무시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본인이 관심을 갖고 싶어 하니까. 자, 그런데 이제 이 자녀들이 성장해서 독립할 때가 됐어요. 자녀들이 다 컸어요. 자, 그러면 이 엄마는 갑자기 돌변을 해가지고 이 자녀들에게 자기에게 관심을 달라, 나를 돌봐달라, 나를 사랑해달라고 하면서 괴롭힙니다. 왜냐면 이 사람 어쨌든 계속 관심을 받고 싶거든요. 그래서 함께 자꾸 시간을 보내달라는 요청도 굉장히 많이 하고, 또 뭘 사달라는 요청, 자기의 정서적인 필요와 이것을 자꾸 채워달라고 이미 독립해서 떠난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그런 요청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자녀를 내가 좋아하는 자녀, 그러니까 골든차일드와 내가 싫어하는 자녀, scapegoat, 이렇게 자녀를 극명하게 나누어서 매우 다르게 대한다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내가 한 명 좋아하는 자녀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좋아하는 자녀에게는 자신의 연장선상, 나의 완벽함, 나의 우월성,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 이런 것을 다 쏟아붓는 대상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scapegoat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capegoat에는 본인의 모든 부정적인 감정, 나의 열등감, 나의 분노, 나의 불안감을 그리고 모든 문제를 이 scapegoat에게 다 쏟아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우 극명하게 다르게 자녀를 양육하게 되는데, 이들이 갖게 되는 이제 양육 방식이 매우 다릅니다. 먹는 음식도 다르고 입게 되는 옷도 다르고 즐거움이라든지 그리고 엄마로부터 듣는 말투까지도 매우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엄마의 관점에서 봤을 때 골든 차일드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잘못은 다 scapegoat가 지기 때문에 이 골든 차일드는 아무 잘못도 없는 그런 매우 정말 소중한 <laughs> 존재가 되고 이 자녀를 케어하게 됩니다. 골든 차일드는 엄마와 짝을 이뤄서 남은 scapegoat를 비난하거나 조종하거나 공격하는 데 가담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 scapegoat와 golden child에 대한 영상은 아래에 링크를 걸어놓도록 할 테니 안 보신 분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특징은 나르시시스트 엄마는 본인을 자녀보다 더 우선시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나르시시스트는 그 어떤 것보다도 자기 자신을 제일 먼저 챙기거든요. 그리고 가장 관심 있는 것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지 다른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별로 신경 쓰지 않으며 그게 자기를 방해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정말 하다못해 예를 들면은 자녀의 생일인데 본인이 먹고 싶은 메뉴를 먹으러 간다. 아니면은 선물을 사주긴 했는데 자녀가 원하는 선물이 아니라 본인이 일방적으로 자녀의 취향을 고려하지 않은 선물을 사서 강제로 입으라고 한다든지 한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자기가 잘못한 모든 문제가 다 자녀 때문이라고. 그래서 이 자녀를 원망하고 자녀를 탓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실패, 나 자신에 대한 실망감, 그리고 어떤 문제, 이것은 끊임없이 생깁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어떤 장애죠? 내가 완벽하다고 믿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 문제는 나 때문이 아니죠. 그래서 자녀가 어릴수록, 그러면 어린 자녀는 힘이 없고 또한 엄마 옆에 항상 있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나 어떤 절망감이나 어떤 실패를 부딪혔을 때 이 분노가 다 자기 자녀에게 매우 쉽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에 대한 슬픔이나 불안감, 당혹스러움 이런 것들을 다 자녀에게 쏟아붓게 됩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항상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기는 그 어떤 것에서도 틀리지 않아. 나는 항상 맞아. 나는 항상 옳아. 나는 실수가 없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이미지를 매우 완벽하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녀들이 근데 커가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부모와 다툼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자녀가 지적을 합니다. 엄마가 그건 틀렸는데요. 이것은 엄마가 잘못한 거잖아요. 라고 지적을 하게 되면 이 엄마는 이제 그 사실을 부정하고 아니 자녀들이 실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나르시시즘을 가지고 있는 엄마는 어떤 특정한 사건에 대해서도 자녀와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기억하는 게 굉장히 달라요. 이 자녀가 커갈수록 증거도 가지고 있을 수 있겠고 요목조목 반박을 할 수도 있겠죠. 자녀와 엄마가 똑같은 사건에 대해서 각각 어떻게 기억하는지도 다르고 또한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의견도 다르고 믿고 있는 신념이라든지 가치관도 매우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자녀가 엄마와 다른 어떤 생각이나 관점이나 가치관이나 뭐 기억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있다, 판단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이 엄마는 자녀를 이제 비난을 하게 됩니다. 이 다섯 번째와 여섯, 본인은 문제가 없고 나는 완벽하고 실수가 없는데 이 모든 것은 다 자녀 때문이다, 혹은 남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피해자의 입장에서 말로써 이 사람을 설득하고 변화를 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본인한테는 문제가 없기 때문이죠. 일곱 번째 특징은 굉장히 자녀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골든차일드를 예외로 하고 굉장히 자녀들에게 칭찬하는 말, 뭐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 애정 어린 말 이런 것을 정말 인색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장점을 찾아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기보다는 자녀들이 뭘 잘못했고 뭘 실수했는지 찾는 데 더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부정적인 것에 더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실제로 잘못한 것보다 그 이상의 것으로 신랄하게 비난을 한다든지 따뜻하게 좀 다가가지고 도움을 줘야 할 때도 뭐 그런 것을 전혀 해주지 않고 자녀들의 자신감, 자기에 대한 가치를 계속 자녀들 스스로 가지고 있는 가치를 끊임없이 깎아내리면서 모욕감을 주고 또한 뭐 칭찬을 해야 될 때도 좀 중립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니까 칭찬할 때도 잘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직접적이거나 교묘한 방식으로 자녀들을 깎아내리게 됩니다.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는 자녀가 본인들 스스로 아, 나는 굉장히 유쾌하고 즐거운 사람이야, 난 행복한 사람이야 라는 것을 느끼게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난 역시 문제아야, 나는 실패자야, 이런 생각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뭐 사람들한 그리고 이런 말도 해요. 아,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사람들은 너무 이기적이야. 아, 좀 이렇게 자기밖에 몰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그럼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자기 자녀죠. 이렇게 간접적으로 자녀들을 뭐 비난하기도 하고 안 좋은 영향력을 많이 끼칩니다. 여덟 번째는 우리가 성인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성인이 나타났을 때 엄마들이 변하는 특징은 무엇이냐면, 하나는 굉장히 자녀들을 무시하고 자녀들의 정서적이나 물리적인 필요를 무시해왔다가 자녀가 성장해서 독립을 할 때 오히려 굉장히 관심을 달라, 나에게 사랑을 달라, 너는 너무 이기적이야, 뭐 날 왜 안 챙겨줘, 이렇게 태도가 바뀌는 것이 하나가 있고, 이제 또 하나는 바로 이 자녀가 성장했을 때 자녀의 삶에 굉장히 질투하고 이것을 방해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어렸을 때 이제 크면은 독립적인 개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게 되고 또 행복감을 찾게 되고 또 자기만의 사람들을 만나고 또한 이 엄마보다 이제 더 빛나고 더 즐거운 삶을 살게 되잖아요. 자, 이게 너무 엄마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든지 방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방해하는 방법은 일단은 자기에게 정말 더 많은 시간을 달라. 너는 왜 주말마다 친구들 만나러 가? 너는 왜 주말마다 나와 시간을 안 보내줘? 이러면서 자기와에게 시간을 달라고 하고 자기에게 관심을 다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자녀가 버는 돈도 다 달라고 해요. 뭐 여기에 필요하니까 이 돈을 달라. 그래서 자녀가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즐겁게 노는 꼴을 보고 싶지도 않고 또 자녀가 이 돈을 가지고 풍족하게 자기의 삶을 위해서 사는 꼴도 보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특히 자녀가 연애를 할 때 이 문제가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애를 하면은 내 자녀의 그 자리를 어떤 남자가 혹은 어떤 여자가 뺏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자기 최선을 다합니다. 이 둘의 사이를 갈라놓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 앞에서 자녀에게 뭐 망신을 주고 모욕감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자녀에게 뭐 그 여자야 그 나야 아니면 그 남자야 나야 엄마랑 그 사람 중에 선택을 해 이러면서 막 선택할 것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결코 이 나르시시스트 엄마는 뒤에서 이렇게 자녀들을 쳐다보면서 자녀들이 건강한 성인으로 성장을 해서 본인만의 행복함을 찾고 이런 거를 본인을 빼고 나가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전혀 원치 않아 합니다. 아홉 번째 특징은 바로 공감 능력이 굉장히 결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혹은 이제 마음 이론이 이제 굉장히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마음 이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어떤 행동이나 말을 했을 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그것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그리고 나의 행동이나 말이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아는 것이 바로 마음 이론인데 이 나르시시스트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것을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오직 본인의 관점에서, 본인의 시각에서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그런 관점이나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도 그냥 뭐 무조건 자녀들이 어떤 행동을 하든지 자녀들이 우울해하거나 슬퍼하거나 뭐 두려워하거나 이제 이런 자녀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감정을 드러낼 수 있잖아요. 어떨 때는 자녀들을 편안하게 포근하게 안아줘야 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자녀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줘야 될 때가 있고, 이제 어떨 때는 이제 그런 아픔과 슬픔을 같이 덜어내줘야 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이 나르시시스트 엄마 입장에서는 그냥 자녀가 문제야 라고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오직 본인의 관점에서만 생각하니까 이 자녀를 문제야 라고 생각해서 자녀가 어떤 이건 슬픈 일이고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고 뭐 아니면 두려운 일이 있다든지 어떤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르시시스트 엄마가 해주는 반응은 오직 화밖에 없는 거예요. 화만 내요. 너는 뭐가 항상 왜 이렇게 문제야? 너만 아니면 우리 집에 평안한데 네가 또 문제를 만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녀에게 일어나는 일을 전혀 고려하지 못한 채 오직 화라는, 분노라는 반응만 해주게 됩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나르시시스트 엄마는 자기의 자녀를 굉장히 조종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그 앞에서 나왔던 특징과 이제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죠. 자녀를 나의 연장선상으로 본다. 그래서 이 나르시시스트 엄마는 자녀를 매우 세밀하게 조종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조종하는 방법은 이제 굉장히 교묘하고 매우 많은데요. 이제 가장 기본적인 툴은 통제, 그리고 나에게 이제 복종, 순종을 하기를 원하는 방향으로 이 조종을 하게 됩니다. 자녀들이 어떤 의견을 낼 때 무시하거나 묵살하는 것, 그리고 모든 것 하나하나를 매우 세부적으로 명령하고 조종하는 것, 개개인의 개성을 존중하지 않는 것, 거짓말. 그래서 자녀들을 굉장히 혼란스럽게 만들고 자녀들이 본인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 믿음을 깎아내리는 것, 본인에게 정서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매이게끔, 그러니까 정신적인 노예가 되게끔 만드는 것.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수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모가 자녀를 조종하는 수법에 대해서는 바로 이어지는 영상과 그리고 제가 나르시시스트가 어떻게 어떤 수법을 사용해서 피해자를 조종하는지 그 8가지로 정리한 영상이 있습니다. 내가 부모에게 정서적으로 많이 종속됐다. 아, 내가 맨날 이용을 당한다. 내가 무언가 엄마에게 조종당하고 있다. 이것을 내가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 이유를 잘 모르겠다고 하신 분들은 이제 반드시 그 조종 언어를 꼭 보시면서 그들의 수법, 패턴을 공부하고 내가 더 이상 거기에 휘둘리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서 이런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이 좀 더 쉽게 제 영상을 찾아서 보시고 도움받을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